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요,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붕괴할 때 손절매, 이게 이제 손절매에 대해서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동평균선 손절매 방법이에요, 이게요. 자, 우리가 이제 트레이딩을 하잖아요. 매매를 하면 진입하기 전에 이미 시나리오가 있죠. 시나리오가. 우리가 매매 시나리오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예측이 되니까, 선행적이니까. 우리가 랜덤하지 않죠. 우리가 보면 상승할 것이다, 하락할 것이다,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이게 이평선 매매죠. 그래서 이제 이평선 손절 방법인데, 진입하기 전에 손절 가격을 명확히 실행해야 된다. 손절은 가급적 의미 있는 가격대 혹은 진입 저점 아래, 이게 이제 이평선 진입 저점 아래 놓아야 된다. 이제 이걸 중점 정리를 하면, 자, 진입과 동시에 바로 HTS상에 우리가 손절을 지정해야 된다. 매수 매도하기 이전에 어느 가격 아래로 주가가 하락하면 손절하겠다는 트레이딩, 이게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손절 전략이죠. 손절 전략을 명확히 수립해야 된다. 주가 흐름을 보고 나중에 손절매를 지정하는 것은 좋지 않는 습관이다. 이게요, 초보자들이 이것에 이제 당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원래 이 인간의 습관이나 손해 보면요, 이익은 짧게 먹고 손실은 길게 생각하는 것이 끊어야 되는데 못 끊어. 왜? 손해 보니까. 그러니까 그걸 길게 끌어가. 그러니까 이게 수익은 짧고 손실은 길다는 이야기야. 그게 나중에 이제 주가 흐름을 보고 뭐 적당히 해서 끊어낸다. 이것은 좋지 못한 습관이다. 동일한 가격에 매수했다 하더라도 어떻게 손절을 상향하느냐, 언제 이익을 실현하느냐에 따라 수익은 달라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트레이딩 스탑, 그 익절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익절, 그 다음에 손절이라는 것이 있죠. 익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게 모든 이제 트레이딩 전략 속에 들어가요. 손절매도, 손절도. 그것을 미리 가급적이면 시나리오를 미리 예측을 하고 해야 된다. 요걸 이제 트레이딩 하기 전에, 진입하기 전에 해야 된다. 차트 유형 패턴 1이 발생하면 이제 이게, 차트 유형 1은 눌림목을 말해. 매수와 동시에 손절은 H상에 지정해야 된다. 그런데 매수를 하기에 앞서 어느 가격 아래로 주가가 하락하면 손절매 하겠다는 투자 전략을, 손절 전략을 명확히 수립해야 된다.
매수 하루 이틀이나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고 손절을 지정. 이건 이제 주식 경우입니다. 우리 데이 트레이더는 하루 이틀 갈 수가 없죠. 예. 이 주식 경우인데 손절을 지정하겠다는 나약한 의지로는 주식 선물시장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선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루 이틀 수익 매매를 하잖아요. 예, 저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사실 주식이나 선물이나 보면 차트 보는 건 똑같습니다. 단지 뭐냐, 레버리지와 속도야. 속도. 그 속도, 우리가 해서는 주식에 비해서 레버리지와 속도가 있죠. 이걸 잘 이용을 해야 돼. 자, 왜 그냐? 손절매는 생명선이기 때문이다. 생명선이라는 이 의미는 뭐냐면은 우리가 자금을 로스 컷 당해버리면은 우리 경제사에서 우리 돈이라는 것은 어떤 생명과도 마찬가지죠. 예. 손절매는 가급적 의미 있는 가격대 저점 아래 놓아야 된다. 내가 진입한 자리가 있어서 이게 매수 시 진입한 자리 아래에 놓아야 돼. 예. 동일한 가격의 매수에도 손절을 어떻게 상향하느냐, 아니면 이익 실현을 언제 수익하느냐에 따라 이익 실현, 아까 트레이딩 스탑이라 했죠. 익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달라진다. 이는 각자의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기가 어렵다. 길게 갖고 간 사람이고 짧게 먹는 사람이 그 사람의 성향이고, 그 성향은 뭐냐? 환경적인 배경이 있죠. 뭐 자금이 좀 없는 사람은 빨리빨리 끊어서 가야 되고, 자금이 넉넉한 사람은 좀 장기적으로 볼 수도 있고, 그렇다는 의미예요. 자, 여기서 또 좀 한번 낮춰볼게요. 각자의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뭐예요? 어떤 기본적인 게 있죠. 그 기본적인 것을 자기에 적용을 시키면 되는 거야. 자, 여기 나오네. 단기로 매매하는 트레이더의 투자들은 손절을 타이트하게 관리하고 이익 실현도 비교적 짧게 하는 것이 좋고, 장기로 매매하는 트레이더 투자들은 손절을 여유있게 관리하고 이익 실현도 느긋하게 하는 것이 좋다. 그럼 뭐예요? 그래서 단기 매매와 장기 매매가 있는데, 사실은 지지와 저항을 정확히 하고 알고 가면 단기 매매가 유리한데 그러기가 힘들죠. 예. 그래서 보통 장기 추세 추종 하는 분들이 더 수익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투자 성향을 먼저 명확히 파악한 후에 또 투자 성향도 있지만 시장 상태도 있겠죠. 그것을 명확히 파악한 뒤에 손절과 이익 실현 기준을 수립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자, 손절은 내가 설명했죠. 절대 손절과 상대 손절의 연관성에 대해 차후 설명할 예정이다. 자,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 이 차트를 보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이제 13선이 이제 가, 예를 들어서 이평선 방법인데 이평선이 제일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매수가 들어갔어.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이제 올라갔으니까 망정인데, 그러면 손절을 어디다 둘 것이냐, 요런 이제 계산이 나와. 여기에 진입했을 때. 그러면 여기가 다음 이평선이 뭐로 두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여기에서 뭐 20틱, 30틱만 딱 두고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빠졌다가 여기도 이제 올려쳤죠. 근데 여기 살짝 밑으로 내려왔죠. 예, 각도가 좋잖아요. 이게 상승각. 각도, 이렇게 이 이평선의 각도 기울기가 중요합니다. 기울기에 따라서 손절을 또 매겨. 이게 이제 이평선 기법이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떨어졌잖아. 여기서 이제 66선이 올라갔는데 여기가 꼬리가 살짝 달았잖아요. 이런 것도 계산을 해야 돼. 이 밑에다가 딱 둬야 되지. 이제 우리가 경험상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그랬더니 여기서 손절 나가버렸어. 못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급등해 버렸잖아. 이거 놓쳐버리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도 이제 V 반등 했거든. 그리고 빠졌어. 여기 상승각이 있고 여기가 이제 또 상승각이 있었어. 이게 이제 베어 트랩이죠. 이런데도 이렇게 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살짝 빠질 수도 있거든. 이런 것은 이제 명확하게 안착한 것을 이렇게 뭐든지 안착해야 돼. 안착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 여기도 이렇게 빠졌죠. 근데 여기에 이제 지지선이 이렇게 있었어. 봐봐요. 상승각 밑으로 살짝 빠졌죠. 그러면 요 밑에다가 손절을 걸고 하면 이렇게, 안 보이네. 여기서 지지선이 있었어. 예? 근데 요 밑에다가 살짝 걸어놔야지. 여기 상승각이었죠. 이게 베어 트랩 만들고 빠졌다가, 이게 상승각이 여기가 지지선 좀 위에 있었어. 근데 밑으로 내려왔지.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올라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손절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데, 구체적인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사항을 알고, 그래서 아까 요 이야기 나왔잖아요. 이동평균선을 붕괴할 때 손절하라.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주가가 이렇게 맞고 이렇게 가면 좋은데, 경우에 따라서 여기서 이렇게 물렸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거든. 이게 N자 파동이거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손절을 갖다가 어떻게 두냐? 여기서 이제 요 밑에 둬야지. 여기도 요 밑에 둬야 되고, 여기서 막 가면 요만큼 밑에 둬야 될 거 아니에요. 요것을 계산하는 거야. 그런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가. 그러든가 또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 나 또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라탔을 때 보면 5선이 이렇게 올라오거든. 그럼 여기서 매수 때리면 손절할 필요도 없이 올라가지. 여기도 그냥 올라간 거잖아요. 이렇게 왔다가 딱 지지받고 이렇게 가거든요. 요때 때려버리는 거야. 예? 그런 방법도 있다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자, 지금요, 올라갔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평선 손절 방법이 제일 쉽습니다. 아시겠죠? 자, 마치겠습니다.